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최고의 명문 하버드 대학교 도서관에 걸려있는 아홉 가지 명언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명언들은 학문적인 깊이뿐만 아니라 인생의 지혜를 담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함께 하버드 도서관의 문을 열어볼까요? 지금 잠을 자면 꿈을 꿀 것이지만 지금 공부하면 꿈을 이룬다. 정말 가슴에 와닿는 문구죠. 잠시의 편안함 대신 노력을 통해 꿈을 현실로 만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버드 학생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공부하는지 짐작하게 해주는 명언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다. 자신감을 갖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노력하면 어떤 목표든 달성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긍정의 힘을 믿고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를 강조하죠. 오늘 할 일은 내일로 미루지 말라. 시간 관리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격언입니다. 꾸준함과 성실함이 성공의 열쇠임을 강조하며 오늘 해야 할 일은 미루지 않고 바로 실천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공부하는 고통은 잠깐이지만 고통 없이 얻는 것은 없다. 학습의 어려움을 인정하지만 그 고통을 감내하고 노력해야만 진정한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뼈를 깎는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는 진리를 담고 있죠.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르다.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다는 격려의 메시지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서 늦었다고 생각했던 목표를 향해 나아가라는 용기를 줍니다. 최고가 되려면 최고를 배우고 최고가 되라. 성공한 사람들의 지혜와 노하우를 배우고 그들을 본받아 끊임없이 노력하라는 의미입니다. 배우고 실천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통해 최고가 되라는 것이죠. 재능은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동시에 즐거움이 학습 효율을 높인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좋아하는 일을 해야 더욱 성장할 수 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흘린 침은 내일의 피눈물이 된다. 지금의 노력이 미래의 성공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땀 흘려 노력하면 언젠가 그 결실을 맺게 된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일 퍼센트의 가능성, 그것이 나의 길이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가능성을 믿고 도전하라는 의미입니다. 작은 가능성이라도 믿고 나아가면 결국 꿈을 이룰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자, 이렇게 하버드 도서관에 걸린 아홉 가지 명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명언들을 통해 학문과 삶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이 명언들을 가슴에 새기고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며 꿈을 향해 나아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